자, 삼월 십오일 비트코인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 현재 이만 사천칠백 달러, 이만 사천팔백 달러 정도 하고 있습니다. 어, 비트코인의 가격, 어, 차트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지금 저항 구간이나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매물대나 이런 부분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어, 그리고 어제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가 있었죠. 이 부분과 그리고 이제 오늘 저녁에 있습니다. 오늘 저녁도 변동성이 클 수 있어요. 근원 소매 판매랑 어, 소매 판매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 PPI 발표까지 있으니까 이 부분들 오늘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차트 먼저 살펴볼게요. 어제 변동성이 많이 컸죠. 어, 발표 이후에 상승을 해주고 다시 한번 또 이제 밑으로 빼주고, 어, 쉽게 생각하면 진짜 털릴 수밖에 없는 무빙들 많이 나와줬습니다. 어, 지금 제가 이제 차트상으로 얘기를 드리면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어제 얘기 드렸는 내용인데 이제 씨피아이가 발표가 됐죠. 어, 우선 나온 내용은 긍정적입니다. 어, 어제 발표 내용을 살펴보면은 긍정적이에요. 어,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조금 높게 나왔지만, 어, 이전보다 다 지금 낮게 나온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 발표는, 어, 만족스러운 결과는 나와줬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막힌 저항이 있기 때문에 저항을 강한 돌파가 필요하다. 그리고 발표 전부터 오른 상황이라 차익 매물을 조심하자라는 얘기를 제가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살펴보면은 어, 일단 주봉상으로 보면 제가 이거 이월 십칠일 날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보시면 저희 채팅방에서 이월 십칠일 날 주봉 차트로 이백일 이동평균 그리고 오십일 이동평균선이 저항으로 지금 막혀 있다라는 얘기를 드렸었죠. 그래서 이게 한 달 전에도 얘기를 드린 건데 지금도 똑같습니다. 보시면은 이백일 평균선을 뚫지 못하고 있어요. 이 이백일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해주는 그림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제 여-, 저희 채팅방에서도 말했던 건 막힌 저항을 뚫어주는 강한 돌파가 필요하다. 그래서 어제 시도는 했어요. 자, 보시면은 이전의 저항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게 지금 강한 저항이거든요. 이 저항 구간 솔직히 뚫어버리면 매물대 없습니다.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쉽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항을 뚫어주는 그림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어제 상승을 하다가, 어, 다시 유턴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기대를 했었어요. 여기 이렇게 상승하길래 아 진짜 이제는 삼십 케이까지도 한번 찍어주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또 결국은 확실하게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꼬리만 남겨놓고 바로 밑으로 빠지는 이런 그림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거를 뚫-, 뚫었다고 말 못해, 못합니다. 음, 말했던 것처럼 날봉상 기준으로 그래도 캔들 마감, 몸통 캔들이 여기에서 마감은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있어요. 근데 말했던 것처럼 지금 여기 있는 저항이 좀 강한 저항이에요. 어, 강한 저항이기 때문에 주봉상으로도 이백일 이동평균선에 막혀있고, 그리고 이전의 고점들, 그래서 여기 있는 구간만 뚫어준다면 우리가 솔직히 삼십 케이까지도 쉽게, 어, 기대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저항을 뚫어주는 그림이 필요하다. 근데 이제 오늘 발표가 또 있을 거예요. 자, 어, 그리고 어제 내용에서 보시면 차익 매물 조심하자라는 얘기를 했는데, 왜 그러냐면 선반영이 돼요. 제가 십삼 일 날도 말씀드렸어요. 자, 고래들이 이렇게 다 같이 갑자기 이렇게 올랐었거든요. 다 같이 매수를 들어갔다. 그러면 내일 발표의 정보가 미리 유출되었던 혹은 호재거리가 있을 수 있다고 본다. 그러니까 저희는 말했던 거, 우리는 일반 개미잖아요. 개미들은 고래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유의 깊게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아, 일단 발표 좀 좋게 나올 수도 있겠는데 지금 시장이 선반영되고 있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조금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제는 이거였어요. 그냥 흐름대로 계속 오를 수 있는 상황. 자, 근데 자, 십삼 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집을 들어갔죠. 근데 제가 어제 뭐라고 얘기했죠? 어, 차익 매물 조심하자. 발표된 직후에 차익 매물이 나왔습니다. 어, 고래들은 다시 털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시장은 제가 이제 선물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을 안 나갔습니다. 이런 발표들이 있을 때 저 일부러 포지션 안 나갑니다. 선물 같은 경우에는. 왜 그러냐면 말했던 것처럼 이거 위아래로 발라먹을 수 있는 자신 없습니다. 저. 어, 상승하고 여기에서 어느 정도에서 커치고 다시 하락할 거다 이런 거 예측을 못해요. 지금 이런 발표들이 있을 때는 여러분들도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고 시장이 안정화가 됐을 때 여러분들이 움직이시는 걸 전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발표가 있습니다. PPI 발표 있죠. 자, 어떻게 나오면 좋을지 잘 모르시는 분들, 소매 판매는 높게 나오면 좋지 않습니다. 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우리가 저번에 소매 판매 지수 나왔을 때 이때가 이월 십육일이었죠. 이때도 말했어요. 소매 판매가 급증을 하면 이거는 뭐다? 악재다. 소매 판매 급증은 시장에는 치명적인 악재입니다. 소매 판매가 오르면은 금리 인상에 힘을 실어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 발표는 근원 소매 판매가 낮게 나와야 좋다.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도 당연히 낮게 나오면 좋겠죠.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저번에 소매 판매가 진짜 말도 안 되게 확 올랐었죠. 어, 근데 안 좋았어요. 안 좋은 건데 제가 이 당시에는 차트가 올랐었거든요. 음, 분명히 안 좋은 차트였습니다. 근데 그때 올라가지고 저도 당황스러웠고, 그래서 이때 영상에서도 안 좋은데 좋다고 어떻게 말하냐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 당시에는 시장이 연준을 무시하고 연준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에프오엠씨 발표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시장은 본인들이 알아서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해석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소매 판매가 이전 예, 이전보다 이 점 삼 퍼센트보다 지금 예측치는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정도까지만 나와줘도 저는 엄청 호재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전에 너무 과했기 때문에. 음, 삼 퍼센트였어요. 삼 퍼센트. 근데 지금 예측치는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만 나와준다면 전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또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이렇게 돼, 저는, 저는 확실하게 말할게요. 이거는 낮게 나와야 좋습니다. 소매 판매는 낮게 나와야 좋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잘 이렇게 나왔는데, 낮게 나왔는데 만약 가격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또 뉴스에는 그런 얘기 할 거예요. 경기 침체의 우려인가? 어, 이제 경기 침체가 오나? 뭐 이런 식으로 끼워 맞추기를 할 겁니다. 일단 저는 말했던 우리가 분석한 내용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소매 판매는 낮게 나오면 좋습니다. 낮게 나와서 이 예상치만 부합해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금리 인상의 무게를 조금 덜어낼 수 있기 때문에 증시 쪽에서는 좋은 부분이라 생각해요. 하지만 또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죠. 어, 그래서 저는 오늘도 선물 포지션은 잡지 않을 겁니다. 어, 이런 발표들이 있을 때 어떻게 해석하는지, 또 시장은 마음대로 위아래로 움직여버리니까 이럴 때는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어, 오늘 발표도 중요하니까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은 PPI, 아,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좋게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그리고 오늘 발표 예측치까지만 다 나와줘도 지금 물가지수도, 어, 이전보다 지금 하회를 하는 예측치죠. 그래서 이 정도만 나와줘도 좋다라는 생각을 해요. 소매 판매는 확 줄었죠. 이 정도 나오면 진짜 좋은 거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발표가 좋게 나오고 해서 이 저항 라인을 확실하게 뚫어준다면 우리가 다음 구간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아쉽긴 아쉬웠어요. 보시면 진짜 꼬리를 이렇게 남겨버렸기 때문에 여기에서 안착을 좀 해줬으면은 전고를 돌파하고 캔들 마감 정도만 해줬어도 좋았을 건데 일단은 조금 아쉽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뭐다? 확실하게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는 그림이 나온다. 저는 여기 라인 뚫잖아요. 지금 저는 말했죠. 매수 여기에서 들어갔다라고 했죠. 어, 저희 채팅방에 있는 거 어제, 어제 영상 보시면 나옵니다. 저희는 매수 들어가서 지금 현물도 한 십오 퍼센트, 어, 십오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제는 이십 퍼센트까지 봤는데, 어, 수익을 나, 내고 있어요. 저희 여기에서 들어갔죠. 음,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구간 여기에서 매수 들어가서 지금 수익 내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 확실한 저항 돌파해서 캔들 안착만 해주면 전 추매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저항 라인 그리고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결과 발표를 여러분들이 유심히 체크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 오늘 발표 잘 나오길 바라고, 그리고 여러분들 점점 봄이 오는 것 같죠? <laughs> 어, 봄이 오는 것 같고, 어, 코인 시장도 갑자기 활기를 다시 또 띠기 시작하는데 안심하지는 마세요. 어, 말했던 것처럼 이제 금리 인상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여러 번 있을 겁니다. 안심하지는 말고 그래도 조금은 우리가 희망을 가져봅시다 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